네, 안녕하세요. 뽀따예요. 제가 이제 내자매에서 makeup 강의하고 해야 하니까 댓글도 너무 여러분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, 또 우리 김미경 언니가 아, 보현아, 그러면 뽀따TV 한번 만들어서 네가 알고 있는 정말 너만이 경험해서 알고 있는, 책으로만 배운 게 아니라 긴 세월을 통해서 네가 정말 깨닫고 경험으로 피부에 와닿게 그런 노하우를 우리 내자매 또 보시는 분들에게, 또 뽀따를 좋아하고 사랑해 주시는 분들에게 좀 나눠줄 수 없겠니? 라고 언니가 격려를 많이 해줬어요. 주변에 선생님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. 그래서 이렇게 뽀따TV를 개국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뽀따TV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전달하고 싶은 건 뭐냐면, 왜 사람들이 저에게 평소에 많이 물어봤던 거예요. 뽀따는 어떻게 makeup을 해서 그렇게 맨날 화사하고 예뻐? 뭐 이런 얘기 많이, 사실 예쁜 건 아닌데 어머니들이 볼 때 그런 얘기 많이 해주셔서 제가 이제 쓰는 제품도 많이 소개를 해줬거든요. 모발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또 피부 관리, 저번에 속 관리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겉 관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어요. 그런 정보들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싶어요. 뽀따TV에서는 뷰티에 관한 모든 정보, 또 패션에 관한 모든 정보, 예, 주얼리까지 여러분들에게, 그리고 가을 겨울 되면 어떻게 옷 입는 게 멋스러울까요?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싶어요. 예, 앞으로 뽀따TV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세요.